짠. 정만아, 좋은 아침이야. 외숙모는 빵 먹으러 왔어. 안 찍고 있는 거 아니야? 아, 찍고 있어요?
응.
얘는 따라해봐. 크로아상. 크로아상.
이, 이런 거 왜 하는 거야, 근데?
외숙모 이불 보고 얘기하세요. <laughs> 교보재야, 교보재. 마늘 바게트. 마늘이 들어간
이건 요리 교실이에요? 한글 교실이에요?
한글 교실, 한글 speaking 교실. 마.
한글인데 speaking이에요?
근데 영어네, 바게트. 영, 영어도 아니네.
말하기가 아니고요.
갈릭. <laughs> 바게트.
나 우리 서해산 좋아할 것 같은데? 마늘마늘한 맛이 어른들이 좋아하는 맛이지.
마늘, 마늘. 너만을 사랑한다 했잖아. 나만 바라본다 했잖아. 뭐야, 눈부셔. 요한아, 땅 색깔을 봐. 갑자기 교육자료. <laughs> 색깔이 다르지? 뭔가 불그스름하지? 화산재 땅이라 그래.
아, 그래?
이게 화산 쇄설물이지 다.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.
그래? 아, 하늘 파랗다.
이상 문과 외숙모였습니다.
<laughs> 풀숲이 우거졌군요.
녹화 중이야?
네.
녹화하는 나를 녹화하는 예슬이.
찍고 찍히는 아름다운 관계.
를 녹화하는 보람이.
어, 얼굴이 새하얗게 나와서 기분이 좋거든요. 이 켜진겨? 오늘은 제주 여행 이틀차이고요.
안녕.
오늘의 해 떠 있을 동안의 일정은 여기 이름 모를 바닷가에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렇죠? 우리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저 멀리서 어떤 할아버지가 걸어오고 계셔요.
음,
쟤도 근데 배터리가 없다고 깜빡거리네요.
네.
혹시 우리가 퇴근할 타이밍 추워서요?
안녕. 추워서 그래요. 네, 추우면 배터리 성능이 좀 떨어지나 봐요. 아이폰 식스.
아무튼 예슬이는 보람이랑 있어서 넘나 좋은 거.
안녕.
유. <laughs>